단맛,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드시나요? 커피 한 잔에 설탕, 간식 속 초콜릿, 그리고 조미료 한 스푼까지. 우리의 일상은 생각보다 달콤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함 뒤에 숨어있는 진실, 그리고 자연이 주는 순수한 단맛 천연벌꿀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한국인의 식생활에서 단맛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아침 커피 한 잔, 오후의 디저트, 저녁 식탁의 양념까지. 설탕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의 하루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우리는 몸이 피로하고 피부가 칙칙하며 체중이 늘어나는 이유를 모르고 살 때가 많습니다. 문제의 근본은 바로 과다한 당류 섭취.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최근 자료 2023에 따르면 한국인의 하루 평균 당류 섭취량은 35.5g, 연간으로 환산하면 약 12.9kg 수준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커피 믹스, 음료, 과자, 빵, 각종 조미료 등 숨은 설탕이 빠져있죠. 이를 모두 포함한 업계 통계로 보면 우리 한국인은 1년에 약 26에서 32kg의 설탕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한 사람이 1년에 쌀 20kg 한 자루보다 더 많은 설탕을 먹고 있는 셈입니다. 이 설탕이 단순히 달콤함만 남긴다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설탕의 과다 섭취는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피부 노화, 염증성 트러블, 그리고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3040 직장 여성이나 주부들은 업무와 가사, 육아까지 병행하면서 에너지를 보충하려 커피 믹스나 단 간식을 찾게 되지만 그 습관이 오히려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이 주는 진짜 단맛은 어떨까요? 바로 천연벌꿀입니다. 국내 벌꿀 소비량 통계를 보면 한국인의 1인당 연간 벌꿀 소비량은 약 500에서 600g 수준입니다. 설탕에 비하면 약 50분의 1 수준에 불과하죠. 놀라운 건 이 숫자가 단순한 양의 차이가 아니라 건강의 차이를 말해준다는 사실입니다. 벌꿀은 단맛의 원천이면서 동시에 항산화 물질, 미네랄, 효소가 풍부한 천연식품입니다. 꽃의 밀원에서 직접 채집된 천연벌꿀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과 피부 보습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꿀이 다 같은 꿀은 아닙니다. 천연벌꿀은 꿀벌이 꽃의 꿀샘에서 채집한 자연 그대로의 꿀이고, 사양벌꿀은 설탕액이나 인공사료를 먹여 생산한 꿀입니다.
겉모양은 비슷하지만 천연벌꿀에는 살아있는 효소와 미네랄이 풍부한 반면 사양벌꿀은 영양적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벌꿀을 고를 때는 반드시 라벨을 확인하세요. 천연벌꿀, 국산 밀원, 100% 자연 숙성 등의 표시가 있는지 꼼꼼히 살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천연벌꿀은 단순히 단맛을 내는 감미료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연의 치유력 그리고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미세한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따뜻한 물에 천연벌꿀 한 스푼을 타서 마셔보세요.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위장이 따뜻해지며 피부가 촉촉해지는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설탕의 단맛은 짧고 강하지만 벌꿀의 단맛은 부드럽고 오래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몸이 기억하는 단맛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한국인의 1인당 설탕 소비량은 연간 26에서 32kg, 벌꿀 소비량은 겨우 0.6kg 내외입니다. 즉, 우리는 설탕을 벌꿀보다 약 50배 더 많이 섭취하고 있는 셈입니다. 건강을 지키려면 이제는 단맛의 균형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첫째, 설탕 대신 천연 단맛으로 전환하세요. 커피나 요리에 설탕 한 스푼 대신 천연 벌꿀을 넣어보세요. 칼로리는 낮고 풍미는 더 깊어집니다. 둘째, 품질 확인 습관입니다. 천연벌꿀 표시, 생산지, 밀원 종류를 꼭 확인하세요. 정직한 양봉가의 꿀은 부착한 라벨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단맛 총량 점검입니다. 하루 35g 이하의 당류 섭취를 목표로 관리해보세요. 음료와 가공식품의 성분표를 살펴보면 의외의 발견이 많습니다. 넷째, 벌꿀의 기능성 활용입니다. 천연벌꿀은 면역 강화, 항산화, 피부 보습 등 건강과 미용을 위한 천연 보조식품으로도 탁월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덜 달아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 자연이 만든 진짜 단맛을 선택해보세요. 설탕의 단맛보다 자연의 단맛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의 몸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피부가, 에너지가, 그리고 하루의 기분까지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단맛 선택, 그 변화의 시작을 해뜰양봉농원이 함께합니다. 오늘도 자연의 달콤함과 함께 건강하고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정중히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